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제 일정이 끝나가지고, 예, 너무 늦었죠. 예, 그래서 아, 운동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방송 예약을 걸어놔가지고 우선 방송을 이렇게 좀 켰습니다. 예. 네, 우성건 형님 안녕하세요. 아우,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 어우, 감기들 다 조심하세요. 진짜 오늘 저녁에 어마어마하게 춥답니다. 어마어마하게. 음. 정말 어마어마하게 오늘 저녁에 춥다고 하니까, 예. 감기들 진짜 조심하십시오. 아, 내일 여의도 국회 앞에 나오실 분들은 특별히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감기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예. 저는 아, 지금 운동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우선 에, 잠깐 방송 킨 거거든요. 예, 저는 지금 이제 일정 마치고 어, 저기 분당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컵라면님 안녕하세요. 초코우유님 안녕하세요. 예, 우성건님 안녕하세요. 크롱진님 안녕하세요. 다 안녕하십니까? 네, 가고 있고요. 저는 내일 이제 국회에서 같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예, 내일 오랜만에 국회에서 볼 수 있는 분들 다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좀 들고요. 예. 보일러가 지금 고장이 나서 금요일에 교체한다고요? 지금? 사랑님 안녕하세요. 운동해야 되는데, 그죠? 어, 어제 했던 거 방송 보면서 어, 이렇게 같이 한다 생각하시고, 어, 똑같이 이십오 분 프로그램 돼 있으니까 여태껏 했던 것 중에 하나 골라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제가 지금처럼 못할 때는 조금 녹화 방송으로라도 좀 해가지고 올려놓든지 뭔가 방법을 좀 마련해 볼게요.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예. 조금 방법을 마련해서 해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로 지금은 어렵겠지만, 예. 저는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동안에 잠깐 방송을 좀 하는 거고요. 한 길게는 안 할 겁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예, 길게는 방송을 하기에는 좀 쉽진 않을 것 같고, 예, 잠깐만. 예. 한, 시-, 한, 한 십 분 정도만 소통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내일 여의도에 태풍이 있는 대로들 많이 오세요. 내일 저는 태풍이랑 같이 계속 여의도 쪽에서 십이월 삼일이니까 있고, 현재 지금 방송국 차들도 많이 와 있더라고요. 방송국 차들도 많이 와 있고, 어, 내일 이제 이재명 대통령님도 오신다고 일정에 돼 있어가지고 지금 그 앞에 경찰한테도 연락이 왔는데, 예, 여러 가지로, 예. 이재명 대통령님 동선이, 동선이랑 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경찰한테도 좀 연락 오고 여러 가지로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뭐 자세한 거는 좀 말씀드릴 수 없기는 한데, 예, 내일 같이, 예, 행사 참여하신다 그래가지고 여의도가 초긴장 상태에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음. 내일 묘연왕님은 지금 일정이 있으셔서 내일 국회 못 오시고, 크롱님도 내일 아마도 잠깐 왔다가 저 그 좀 살짝 도와주고 그러고 갈 것 같아요. 예, 행진 같이 하시기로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동선 때문에 오늘 조금 거기 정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경찰한테 좀 저, 연락도 오고 이랬었는데, 예. 오체투제는 뭐예요? 오체투제가 뭐지? 오체투쟁인가? 오체투제? 오체투쟁? 음. 아, 저 죄송한데 오체투지 뭔지 몰라가지고 오체투지가 뭐예요? 내일 저는 여의도를 아침부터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녁에 그 파사드까지 할 때까지 계속 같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피사드야, 파사드야. 아, 그래요? 어우, 엄청 힘드시겠다. 미디어 피사드죠? 두 팔꿈치, 두 무릎, 이마에 다섯 군데의 인체 부위를 땅에 대고 절하는데 예경바시. 아, 죄송해요. 제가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어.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모드가 선택되었습니다.
어, 저는 오늘 그 오프라인에서 사람들하고 좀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 좀 얘기 좀 나누고, 음, 아, 참 많은 고민과 많은 생각이 드네요. 예. 전부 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예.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금천 아이씨에서 왼쪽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 장애인부모연대에서. 그래, 사랑님도 모레는 제가 국회에 없을 것 같고 토요일 날은 이제 갈 것 같긴 한데, 내일하고 토요일 날 제가 또 일정들이 있어가지고, 어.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아, 백 번. 와, 백 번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와. 괜찮으세요?
오백 미터 앞 금천 아이씨에서 왼쪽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안 힘드세요? 괜찮으신 거예요, 사랑님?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삼백 미터 앞 금천 아이씨에서 왼쪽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괜찮으세요? 뭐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어려운 건 없으시고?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힘들죠, 그죠? 힘드실 것 같아요. 제가 봐도 힘드실 것 같아요.
잠시 후 왼쪽 서해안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왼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내일 모레면 날씨도 엄청 추울 텐데. 아이고,
사 점 사 킬로미터 앞 일직제이씨까지 직진입니다.
발목도 안 좋으신데 진짜.
현재 주행도로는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아, 다음 주 구 일에도 가세요?
예, 저는 지금 그래서 이동하고 있는 중이고, 아이고, 자, 여기 가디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네요. 진짜 오랜만에 오네. 요즘에는 일정들이 왜 이렇게 다 이렇게 여러 군데서 복잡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있어, 있어가지고 일정들이 쉽지가 않네요. 예. 음, 사랑님 왜 내일은 못 가세요? 왜 내일은 못 가세요? 내일은 또 무슨 일정이 있으신가 보구나. 아, 복지관의 수업이 사랑님이 직접 하세요? 아니면 다른 분이 하시는 거를 들으시러 가는 거예요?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니면 직접 하러 가시는 거? 복지관의 수업을 직접 하러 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들으러 가시는 거예요? 아, 들으러. 무슨 수업 들으러 가, 가시는 거예요? 수업 과정이 뭐예요?
이 킬로미터 앞 일직 제이씨에서 성남, 안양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제이 경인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와, 내일 진짜 오지게 춥다던데. 무섭다, 무서워. 와, 옛날에 그 화장품 만들기 어떻게 그 생으로 거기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구치소랑 여의도에서 그 생으로 어떻게 그렇게. 와, 야, 지금도 겁나 추운데 내일은 더 춥다 이거지. 와, 대박. 졸사야마님 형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졸사야마님 형님 내일 여의도 나오시나요?
일 킬로미터 앞 일직 제이씨에서 성남, 안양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육백 미터 앞 일직 제이씨에서 성남, 안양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돌대만이 내일 일하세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저녁에는요?
제이 경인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저녁에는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제이 경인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운동을, 아, 일곱 시에 일 늦게 끝나시는구나. 운동을 어제거나 제가 여러 개 해놓은 거 있잖아요, 지금. 그거 중에서 하나 보셔서 오늘은 그렇게 운동 꼭 하세요. 어, 내일 아침에는 국회 앞에서, 국회 잔디마당에서 운동할게요. 와, 근데 내일 아침에 새벽 일곱 시 오십 분에 국회 앞 잔디마당에서 하면 진짜 얼어 죽는 거 아니야? 추워가지고? <laughs> 내일 국회에서, 국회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운동하는 거 할게요.
직접 칠 킬로미터 앞 청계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예.
현재 주행도로는 제이 경인고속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추울 것 같은데요, 내일 아침에? 지금 영하 사 도야. 이미 영하 사 도야. 오늘 최하, 내일 최하 온도가 영하 구 도라는 것 같던데, 맞아요? 아, 방송국도 세트장 설치했어요? 아, 저는 이제 저, 거기, 저 있는 대로 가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의도는 이미 난리가 났어요. 예. 제 트럭 자리도 난리가 났던데. 초코우유님은 오늘 처방이랑 잘 받아서 약이랑 잘 챙겨 먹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케이빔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케이빔님 들어오셨는데 왜 운동 썸네일에서 운동은 안 하고 왜 시-, 드라이브 방송 하나 하겠다. <laughs> 네. 오늘은 썸네일을 좀 바꿀게요. 드라이브 방송으로. 예, 잠깐 얘기하고 열한 시에 이제 종료할게요. 잠깐 가는 동안, 어, 킨 거고 열한 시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케이빔님 누구시지? 우리 원래 아는 분인가? 네, 저 내일 국회 갑니다. 케이빔님 누구세요? 어, 저 당연히 내일 국회 가죠. 예. 아, 눈팅. 저 당연히 국회 갑니다. 내일 태풍호 있는 자리로 오세요. 저 아침부터 계속 있을 거니까. 아. 저도 처음 보는 닉네임이어서, 원래 닉네임이 뭐셨지? 지금 핸들명으로 바뀌어서 그러긴 한데. 어. 아, 그래요? 아, 내일은 있을 거니까 커피 좀 사다 주세요. 추우니까. 예. 내일은 커피 꼭 사다 주십시오. 춥습니다. 아, 크롱진님 누군지 아세요? 크롱진님 누군지 아세요? 내 차 뒤에 왜 이렇게 저, 저 사람은 바짝 차를 붙이는 거야?
이유가 뭐야? 에스피씨 이 사람들 진짜 운전 이렇게 할 거야? 아니, 저 트럭을 갖다가 저렇게 차 뒤에 블랙박스 오면 완전 빡짝 붙여서 오는 거예요. 저 빨리 가라 이거지. 아니 근데 여기 지금 백 도로에서 구십 밟고 가면은 뭐 늦게, 늦게 가는 거 아닌데 왜 저렇게 운전을 해? 너무 바짝 붙여가지고 받는 줄 알았어. <laughs> 저런 큰 트럭 가지고 그렇게 운전하면 안 되는데. 그죠? 혼내주세요. 에스피씨 진짜. 예, 함께 시청해주셔서 돌쇠하마님 감사합니다. 아, 주차가 똥꼬를 찌를 때 살짝 브레이크를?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봤을 때. 자, 저 열한 시에 방송 종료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할 거니까 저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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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 <laughs> 오, 길 잘한다. 예, 맞아. 여기서 빠지면 이제 구치소 가는 길이에요. 구치소나 한번 들려봐? 그러네. 과천 의왕 빠지는 길이네. 야, 크롱님, 크롱님이 진짜 길을 잘 알아. 가끔 보면 길을 진짜 잘 알더라고요.
이 킬로미터 앞 북청계 아이씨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예, 다음에 뵐게요. 컵라면님 들어가세요. 컵라면님은 방송 끝난다 그러면은 왜 미리 나가는 거야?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 이유가 있나? 관심 받고 싶으신가 봐. 아, 이제 팔십이에요? 백 도로인데요? 백이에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꼭 종료한다고 하면 그 전에 한 삼 전, 오 분 전에 간다 그러고, 아, 그렇게 간다 그래야 사람들이 이렇게 인사를 해주니까 그걸 노리는 거. 인사해주지 마요, 이제 컵라면이.
일 킬로미터 앞 북청계 아이씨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간다 그래도 다, 다 인사 안 하는 걸로. 아, 왜 방송 종료하기 전에 본인이 먼저 방송을 종료하는 거야? <laughs> 예, 컵라면님 들어간다 그래도 이제 인사 안 해주는 걸로. <laughs> 아, 이유를 찾았다, 내가. 아니, 아니 왜 그러나 했어.
육백 미터 앞 북청계 아이씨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희한하게 방송 삼 분 전, 오 분 전 된다고 방송 이제 곧 종료할게요 하면은 저 들어갈게요 이러고 가시는 거야. 예, 내일 뵐게요, 케이비님. 네. 아, 이유가 뭔지 몰랐거든? 근데 아, 이유를 알았네. 아, 이유를 알았어. 어, 가신다고 하더라도 다 그냥, 어, 그냥 안 하는 걸로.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어. <laughs> 어, 대응 안 하는 걸로, 컵라면님은. <laughs> 끝날 때까지 같이 있어 주셔야죠. 그래야, 그래야 절 지켜주셔야지. 먼저 가시면 어떡합니까? 아, 방종 이야기를 하지 말고 기습으로 종료해버려요?
제이 경인고속도로입니다.
그럴까요?
자, 오십구 분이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일 분 남았고. 예, 제가 우선은 오늘은 운동을 조금 할 수는 없는데, 예, 예, 이따가 가서, 아, 이따가 봐서 방송을 킬 수 있으면 한번 키던지 할게요.
현재 주행도로는 제이 경인고속도로
예. 우선 다들 평안한 밤들 되시고, 어, 내일 십이월 삼일 일 주년 다 국회로 모여서, 어, 우리 제이의 대한민국 국민의힘을 보여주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열한 시.
예, 다 국회로 모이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방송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방송 시간 때문에 다른 거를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나오자마자 다른 데 연락을 하나도 못하고 방송을 켜가지고 방송을 좀 종료를 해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빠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